아산 벽산 블루밍 벨포레 착공 전 특별공급 내 집 마련 및 투자하기 사업 승인 완료. 계약금 오백만 원 일 차 중도금 전액 무이자 입주 시 허그저금리 대출도 받을 수 있어 내 집 마련하기 최적의 기회로, 십 년 동안 편안히 살아보시고 십 년 뒤 내 집으로 분양 전환. 아니면 전세 보증금 받고 이사 가시고요. 지역 무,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, 주택수 미포함, 다주택자 투자 가능, 개인, 법인 가능, 각종 세금 무, 칠백이십오 세대, 여덟 개동 지하 사 층, 지상 이십오 층의 국민평형대 스물다섯 평, 서른 평, 서른네 평, 남향 위주 배치, 허그에서 백 퍼센트, 임대보증금 안전보증. 구월 추첨 방식 시 전세보증금 오천만 원 인상 후 모집 예정. 운이 좋으면 당첨될 듯. 지금이 절호의 기회. 공일공 이오팔일 이사오 통화 후 홍보관 방문 시 명쾌한 상담과 사은품을 증정합니다.